이제 십간에 대해서 이제 쭉 말씀을 드렸고, 예, 다음에 이제 십이지지. 십이지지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 이제 알아보면은 보통 이제 한 해의 시작을 음력으로 봤을 때 인부터 시작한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인이라고 하는 것은 지렁이가, 지렁이가 움직이는 모습과 같이 양기가 처음 발생하여 만물이 움직이기 시작함을 의미한다. 요거는 이제 하나의 어떤 그 기로 보는 기로, 조짐. 응? 그래서 봄이 되면은 이제 아지랑이가 쫙 올라가듯이 그런 모습이라는 거지. 이 묘라고 하는 것은 이제 만물이 위에서 덮고 있는 어떤 그 땅을 무릅쓰고 밖으로 솟아나오는 모습. 한자라고 하는 것은 이게 보면 이제 예를 들어서 갑자 이렇게 되게 되면 이렇게 되는데, 요거는 이제 뒤집어 놓고 보게 되면 형상이 나오려고 움직이는 어떤 형태라고 보는 거고, 요것도 이제 묘자도 뒤집어 놓고 보면 이렇게 싹이, 싹이 나오는 그런 현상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요 진이라는 의미는 만물이 활짝 펴고 나오는 모습을 상징한다. 그래서 봄이 되면은 이제 보통 이제 음력으로 일, 이, 삼, 또 양력으로 보게 되면 이제 사, 오, 육. 이때 되면 이제 진월 정도 되게 되면 봄이 많이 진행됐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만물이 활짝 피고 나오는 어떤 형상을 표시한다 이렇게 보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사. 사라고 하는 것은 이제 어떤 그 양기의 왕성함이 극에 달하여 만물이 왕성하게 자라는 모습을 표시했다는 거죠. 예? 사자의 형상이. 그 다음에 이제 오라고 하는 것은 보통 우리가 이제 자정, 정오할 때 그 오자예요. 오라고 하는 것은 이제 만물의 성장이 극에 달하여 형체가 번성해짐을 뜻한다. 그러니까 꽃이 활짝 핀, 예? 어떤 그 형상을 표시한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사주에서도 보게 되면 이제 이 사주팔자에 이 오가 이렇게 딱 있으면 머리가, 어? 두뇌가 천재라는 거예요. 천재. 이제 확 피듯이 뇌도, 어? 이렇게 쪼그라져 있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그 만물이 어떤 그 다 자라가지고 확 피면은 어떤 화사하게 보이듯이 이런 그 사주에도 오가 이렇게 연달아 같이 있는 사주의 원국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머리가 굉장히 좋다는 거죠. 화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미, 이 미라는 글자는 만물이 성숙하여 제맛을 갖추게 됨을 상징한다. 보통 우리가 이제 미각, 미각, 어떤 그 입맛. 응? 그러니까 이제 에, 오이 보게 되면 오이가 이제 꽃이 피고 막 이제 열리는데 이때는 맛이 안 난단 말이에요. 어느 정도 이제 크면 그때 이제 맛이 든다고 그러나? 미는 이제 그런 뜻이라는 거지. 그다음에 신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가을로 접어들어 가지고 가을의 기운이 만물을 수렴함을 상징한다. 그래서 이제 풀이 계속 자라면은 이게 이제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시원한 기운이 쫙 오면서 이제 풀은 다 없어지고 열매가 맺기 시작한다는 거죠. 다음에 이제 유는, 유라는 글자는 만물의 성숙함에 따라 기운이 차차 쇠퇴하게 되는 것을 상징한다. 그러니까 아무리 그 힘이 장사고, 어? 어, 철없는 그런 사람도 나이가 들다 보면 이렇게, 예? 정점을 지나면 쇠퇴한단 말이야. 응? 얼굴도 주름살도 생기고 머리도 쉬고, 어? 이빨도 좀 흔들리고 이렇게 들은 거야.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정점을 지나서 이렇게 내려오는 단계다 이렇게 보는 거죠. 예, 술이라는 그런 그, 예? 간지는, 예, 지지는 양기가 약해지면서 서서히 그 기운이 땅속으로 들어가듯 만물의 성장에 다하였음을 상징한다. 예? 아, 예? 신유술 해가지고 가을이 깊었다. 낙엽이 지는 그런 <laughs> 세월이라는 거예요, 이게. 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양기가 잠복하여 감추어지듯이 만물이 또한 감추어지게 되면 상징한다. 다 수렴해서 감춰져. 예. 이렇게. 이 자라고 하는 것은 양기가 생기기 시작하여 그 싹을 낳게 되면 상징한다. 그러니까 이게 돌고 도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성장에다가 쭉 수렴해가지고 거의 없어졌다 다시 이렇게. 죽는 것이 아니고 계속 연달아 이렇게 이제 돌고 돈다는 거죠. 근데 마지막에 축이라고 하는 것은 음기가 이미 그 기운이 다하여 양기가 움직임으로써 만물이 어린 싹을 맺어 땅을 헤치고 나오는 형상이다. 어? 요거를 이제 다시 그림으로 그려서 이제 설명하면 조금 이해하기가 쉬울 거예요.
요거는 이제 일 년 열두 달이라고 보면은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 술해. 어? 요거는 이제 하루로도 표현할 수 있고, 그래서 요 자시, 자시는 보통 우리가 이제 열한 시부터 새벽 한 시 정도 이렇게 보죠. 예, 이제 오시는 이제 태양이 딱 중천에 떴을 때, 이거는 이제 보통 열한 시부터 한 시 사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 유시는 이제 그 아침에 해가 뜰 때 다섯 시부터 칠 시. 요게 이제 유시라고 하는 것은 저녁 때 해가 질 때 또 다섯 시부터 칠 시 사이에요. 그래서 이제 예, 하루를 두 시간씩 해서 열두 시간으로 이렇게 분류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일 년을 이제 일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분류를 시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어떤 그 성분이 어떻게 배치되냐에 따라서 사람들의 어떤 그 기중화복이 나타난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아까 그림 그렸던 이 갑을병정하고 이렇게 보게 되면 갑을병정 경신계에서 이, 이 무와 기가 중앙토가 가운데 이렇게 들어갔었는데, 이 그림에서는 이제 전부 바깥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진술충미로. 그래서 인묘진 봄이 되는 거고, 사오미 여름이 되는 거고, 신유술 가을이 되는 거고, 해자축 겨울이 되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주에서도 보게 되면 이제 여기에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쫙 돼 있어요. 응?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나오겠지만 남자 같은 경우는 요것이, 요걸 이제 연간이에요. 연간. 연간이 음간이면은 이게 이제 역행을 해요. 역행. 태어나서부터 이렇게 갑자월축 병인 정묘 무진기사 임신계요 갑술월에 병자작 이렇게 나가는데, 요게 이제 음간이면 이렇게 나간다. 이렇게 반대로. 어? 여자는 반대로. 여자는 이게 이제 음간이면 이렇게 순행하고, 예, 봄, 여름, 가을, 겨울로. 양간이면 역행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의 사주 같은 경우는 이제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요거는 이제 목기방이고, 요거는 이제 화기방이고, 요거는 이제 금기방이고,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요 기운의 방은 삼십 년씩, 삼십 년. 이렇게.
한 기운의 방은 삼십 년. 그 다음에 이제 요게 바뀌는 요게, 요거는 이제 십 년씩. 그래서 대운은 십 년마다 한 번씩 바뀌고, 세운은 매년 바뀌고, 어? 또 월운도 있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큰 운은 여기 예? 삼십 년씩 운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큰 기운의 방이 바뀔 때, 이때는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때. 어떤 그 살아가면서 큰 어떤 그 터닝 포인트 때가 오는 거예요. 어? 삼십 년마다 한 번씩. 그리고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환절기라고 하네요. 환절기. 환절기가 되면은 이제 감기도 걸리고, 어? 어떤 그 질병도 생기고 이렇단 말이죠. 그래서 이 사주를 볼 때도 이 방이 바뀔 때, 때 조심해야 된다는 거지. 근데 물론 이제 안 좋은, 운이 안 좋다가 운이 좋아지는 때가 되면 굉장히 좋아지겠죠. 근데 굉장히 운이 좋다가 이렇게 한번 내리막길 가게 되면 완전히 회복하기 어려운 그런 그, 어? 상태로 또 빠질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사주에서도 이제 이 원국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씨앗도 중요하지만 아무리 씨앗이 좋아도 어떤 환경, 좋은 땅을 만나지 못하면 싹을 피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운이 굉장히 중요해요. 응? 그래서 이제 이 어릴 때는 어떤 운이 들어야 제일 좋겠어요? 공부하는 운이 들어야 돼. 공부하는 인수운이 들어야 아주 좋은 거예요. 근데 어렸을 때 공부하는 운이 아니고 막 놀기 좋아하고 막 술 먹고 막 담배 피우고 이런 운이 들어오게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특히 고삼 때, 때 공부를 많이 해놔야 그 공부한, 응? 그 실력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여기서 공부 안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인생의 황금기는 여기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여기에 와야만이 확 꽃이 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사주를 보게 되면 여기서 꽃이 피는 사람들이 있어. 아니면 다 늙어가지고 뭐 한 팔십 대 때 후원이 오는 사람들이 있고, 그건 뭐 어쩔 수가 없어. 운명이 그런 거니까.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여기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때 그런 그 황금기가 오는 것이 제일 좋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